슈나우저를 7년째 키우고 있는데요.
네.
네, 얘가 며칠 전부터 계속 앞발이랑 뒷발을 너무 심하게 핥아요.
네.
예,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게 고양이의 빙의된 거 아닌가 해서 생각했었는데 그 정도로 너무 심하게 핥아가지고요.
네.
이게 혹시 피부병인가 해서 전화 한번, 네, 제보 한번 드린 거거든요.
아, 네. 선생님, 어떻게 된 걸까요?
네, 동물의 발은 사람하고 좀 달라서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. 발바닥에.
네.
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어떤 상처가 났는지 이런 부분들을 사실 쉽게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.
네.
특히 강아지들은 몸 전신적으로는 이런 물기 있는 땀이 나거나 이러진 않지 발바닥에서는 땀 분비가 있습니다.
네.
그러다 보니까 발을 좀 자주 핥는 경우들이 있는데요. 다만 이제 이게 피부병인지 이런 양상들은 정확하게 관찰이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발바닥 사이에 있는 털이나 이런 거를 제거를 하고 관찰을 잘 해보신 후에 또 그런 부분들이 봤는데 특별히 상처가 없음에도 많이 핥는다면 병원에 가셔서 혹시 피부병이라든지 다른 부분이 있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. 또 발을 핥는 중에는 이런 피부병이 아니어도 이제 거의 실내 생활을 우리나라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강아지들이 7살 정도 되면 이제 무료하죠.
네네네.
그러니까 할 일이 사람처럼 뭔가를 꼭 해야 되는 일이 있질 않다 보니까 무료하게 있다 보니까 발을 핥는 걸로 어떤 시간을
네.
아, 오락을 즐기는 거네요.
보내기도 하고 뭔가 무료한 거를 달래는 거죠. 그러니까 무료하거나 스트레스, 네.
어, 심심하구나.
아.
음.
그래서 좀 이런 산책이라든지 이런 교감을 하는 것들이 좀 필요하고 또 슈나우저 품종이 굉장히 활발한 품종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줬을 때 좀 개선이 될 수 있는 여지들이 있습니다. 물론 산책 후에는 깨끗하게 세정을 해줘야 되겠고요.
음.